오늘 낮 기온이 꽤 높았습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도 오늘보다 올라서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큰 일교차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최저 기온은 3도로 시작해서 낮에는 13도까지 오르겠고요. 부산도 일교차가 11도로 크겠습니다. 현재 강원 동해안과 일부 경상남북도, 전라남도에 계속해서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산불을 포함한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낀 상태입니다. 내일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지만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구름 많다가 아침에는 대체로 맑겠고요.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밤에 다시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또한 아침에 일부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한낮 기온은 서울 13도, 전주 15도, 광주 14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